또 키도 비슷하네.
전 세계의 초점이 그 한반도 문제에 집중돼 있는데 서로 견해를 공유하고 또 앞으로 공동으로 조정 연구해 나가는 데서 아주 의미 있는 그런 대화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Сегодня в Россию послужит делу развития двухсторонних отношений и поможет нам лучше понять, какими путями мы можем.
선물? 총이겠죠.
송이버섯.
칼인가?
시계?
블라디보스토크에서 정상회담 한 거 아니에요. 이제 회담이 마무리되고 이제 선물이 이제 교환이 되는 거예요. 근데 김정은 위원장은 뭘 준비했냐?
뭐예요, 진짜?
송이버섯인 것 같아. 어, 뭐야?
어, 나왔다. 그 막 칼 맞잖아.
딱 케이스를 열고 장검이에요.
장검이에요. 장검.
이거를 김정은이 이게 우리 조선시대 때는 총이 없을 때는 이게 권력의 상징이었다.
네.
이거를 우리 인민들의 꿈과 희망을 담아서 우리 대통령께 선물로 드리겠다. 김정은은 다음 선물 하면서 옆으로 이동을 해요. 그때 푸틴이 잡아 김정은을. 잠깐 하면서 뭘 꺼내요. 추적추적 하면서.
막 칼 뺀 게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지나가던 김정은을 탁 잡더니 아, 러시아에서는 칼이나 이런 날카로운 걸 선물로 받으면 액땜하라고 돈을 준다. 하면서 주머니에서 동전을 하나 꺼내가지고 김정은 손에 딱 옮겨줍니다. 굉장히 당황하는 장면이에요.
당황하는 거야?
자, 두 사람의 첫 만남이 언제였냐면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겁니다. 이 영상은 2019년 4월 25일 푸틴이 초청을 합니다. 그래서 김정은이 러시아의 블라디보스토크로 날아갑니다. 그런데 그 시기는 언제냐면 김정은이 하노이에서 트럼프 미 대통령에게 굴욕을 맛본 직후예요.
맞아요.
하노이 no deal.
망신당했지.
하노이 no deal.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이 하노이에서 마주 앉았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너네 비핵화 의지 없으니까 나 바빠서 이만 갈게 하고 회담장을 박차고 나오면서 no deal이 됐죠. 김정은의 첫 외교 무대였는데 처절하게 실패했죠. 그 직후에 푸틴이 보고 있다가 어 그래, 미국하고 사이 좋았다가 이제 틀어지네. 그러면 러시아로 와. 해서 김정은이 날아간 거예요. 김정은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외교 실패한 거를 이쪽에서 회복을 해야 돼서 상황이었는데 푸틴이 불러준 거죠. 북한과 러시아 정상회담이 2011년 김정일과 메드베데프 대통령 때 있었거든요. 그때 이후 8년 만에 열린 정상회담의 의미도 있고, 그런데 아까 우리 화면에서 상단에 지각쟁이 푸틴이라고 나왔었잖아요.
맞아.
이거 당시에 다 그것만 주시하고 있더라고요. 이번엔 푸틴 몇 분 늦나.
왜냐하면 푸틴이 항상 늦어.
맞아.
오.
메르켈이랑 정상회담 하기로 했는데 4시간 15분을 늦어서.
시간.
그랬지.
네.
왜?
우리나라 당시 문재인 대통령이랑 정상회담을 하기로 했어요.
하겠다는 건데?
선명하게 기억해요, 제가.
아.
푸틴이 늦을 거다라고 우리가 다 각오를 하고 있었어요.
응.
그런데 푸틴하고 우리랑 정상회담 하기로 예정했던 시간이 제 기억에 맞다면 10시 반이었거든요. 밤 10시 반.
네.
근데 11시 반, 12시 자정이 지나가는데
와.
안 와?
푸틴이 안 오는 거예요.
어.
정상회담을 하기로 한 날짜 말고 하루가 늦어진 거예요. 12시 36분에 푸틴이 나타났습니다.
어머?
왜 그래?
진짜 무례한.
그래서
의도적인 건가 봐.
야.
우리나라 정상회담 역사상 새벽, 심야, 다음 날이 넘어가서 한 정상회담 이게 유일해요.
아.
그런데 푸틴이 사과를 안 했어요, 그때 당시. 뭐 어쨌든 이렇게 지각 대장이었는데 그때 김정은과의 정상회담에는 몇 분을 늦었을까요?
1시간 반.
미리 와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미리 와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뭐야?
미리 와서.
대박. 시차 확인 못했나?
왜?
아니요. 푸틴이 미리 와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시간 잘못 계산해.